안녕하세요. 여기 글을 읽어보기 전에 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Fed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US Treasury의 이제 net earning을 이제 are paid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 이후로 갑자기 급격하게 늘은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화폐 발행, 그 다음에 통화를 푸는 거, 그 얼마나 통화를 풀었는지. 왜냐면은 이 asset이라는 게 결국에는 국채 같은 채권을 사오면서 돈을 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늘었다는 것은 어, 그만큼 많이 돈을 풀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 이 표를 볼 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은 net earning이 늘었다라는 것은 이게 asset이잖아요. Asset. 그 의미는 곧 화폐를 많이 풀었구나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이천십오 년까지밖에 없고 이천십 이십 년이잖아요. 지금은 그 또 얼마나 asset이 늘었는지를 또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Federal Reserve transfer 옮긴다는 거예요. Its net earning을 US Treasury로 옮긴다. 그러니까 Fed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보통 이제 Fed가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Fed가 아니라 미 재무부, 미 재무부가 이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마저 읽어보면은 despite the need, 그러니까 어떤 이제 요구들이 그 필요가 필요했다는 거죠. 요구들이 있었는데 coordination이랑 consistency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Fed 시스템 안에서 이런 것들이 필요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그 Fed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열두 개로 나눠진 이제 은행들이 각자 역할을 했는데 이게 Fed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는데 그럼에도 이제 geographic distinctions는 아직도 중요하다. 왜냐? 환원주의, 그 잘게 잘게 나눠진 각 지역의 그 information들을 다 모으면은 전체를 이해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그 이유가 effective monetary policy making, 그러니까 우리가 좀 효과적으로 통화 정책을 잘 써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국가 전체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regional difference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별로 어떤 지역은 수출이 잘 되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수입이 안 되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내수가 죽고 어떤 데는 뭐 물가가 좀 그렇고 그런 세부적인 것들을 다 이해를 해야지 좀 더 효과적으로 쪽집게 monetary policy를 할, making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knowledge가 필요하다. 그래서 어, Fed의 전체적인 큰 역할도 중요하지만은 부분적인 것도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example을 들어줬는데요. Two director가 있습니다. Same industry에 two director가 있는데 같은 industry니까 두 명의 디렉터는 뭐 같은 뭐 역할을 하나요? 그래서 may have different opinion. 그 아마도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명은 strength고 한 명은 weakness라고 해요.
그 각자 이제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regional perspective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Depending on. 그래서 한 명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한 명은 이게 그 우리 지역에서는 아, 이거 좀 약해. 또 한 명은 우리 지역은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거죠. 같은 섹터에 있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뭐 항공 아니면은 뭐, 뭐 수출 이런 건가요? 그리고 아니 뭐, 그 뭐 IT 이런 같은 업종에 있어도 각 지역마다 그 의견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remain important features toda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decentralized structure가 여전히 중요한 이유는 같은 섹터라도 지역마다 그런 그 perspective가 다르다는 거죠. 그 한 명 strength, 한 명 weakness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in, envisioned 된 것처럼 어, decentralized 이것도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다음에 넘어갈 부분은 이제 the key, three key system entities인데, 자, 여기 있었던 게 이제 보드가 있었고 에프오엠씨가 있었고 그다음에 열두 개의 bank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Board of Governor가 있고 Federal Reserve Bank가 있고 Federal Open Market Committee가 있습니다. 그래서 FOMC, Governors, Bank. 그래서 이들은 이제 work together 한다고 해요. 뭐냐? 유에스에이의 어, 헬스를 위해 economy, stability of U S financial system. 그러니까 미국이 잘 나가기 위해서 미국이 아주 건강하게 잘 성장하고 경제가 좋고 물가도 안정되고 그래서 financial system이 또 안정되고 그래서 아주 그 강대국의 위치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 그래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hree key Federal Reserve Entity라고 하는데 entity는 뭐 독립체라는 뜻, 그러니까 entity입니다. Entity entity죠. Federal Reserve Board는 어, 그다음에 뭐 bank, Govern, Open Market, FOMC 들이 이제 make decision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냐? 아까 봤던 것처럼 health와 stability, economy 이런 것들을 위해서 헬스가 어, 뭐 우리가 몸이 건강하다 그런 게 아니라 국가가 건강한, 그러니까 국가가 정상적인 좀 그런 느낌이죠. How 어떻게 operate를 하냐라는 건데 이 framework에 대해서 이제 그려줬습니다. 맨 위에 있는 게 뭘까요? 이거 법입니다. 법. 법이 가장 중요하죠. 법에 의해서 모든 게 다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 Fed도 천구백십삼 년에 이 Fed 법에 의해서 설립이 된 거잖아요. 법이 없으면 Fed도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어, 나라 통치고 뭐고 규, 그 뭐죠?
뭐 질서 그런 거 하나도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법이 가장 상위에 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Federal Reserve Act가 create 이거 만들었고 이게 시스템을 만들었고 specify how board member를 했고 Reserve Bank presidents are chosen. 여기서 president는 그 밑에 그 트럼프가 아니라 그 Fed Fed의 president입니다. Fed president. 아, 아니네요. 여기 bank의 president네. Bank의 president. Bank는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president를 chosen하는 겁니다. 자, 이제 그 밑에 뭐가 있냐? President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테, 트럼프죠, 트럼프. 그 다음에 Senate입니다. 상원입니다. 상원. 이렇게 둘이 있고, 이제 nominate 나왔죠. Members Board of Governors. 이게 여기로 트럼프가 그 여기가 chair를 고릅니다. 여기서 이게 파월이에요. 트럼프가 계속 협박하잖아요. 그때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자꾸 금리 안 내리니까 내가 너 임명할 수 있다. 너 임명할 수도 있는 권한도 있으니까 너를 해고할 수도 있다. 막 그런 식으로 하죠. You're fired 막 말하고 하죠. The chief governing body of the Federal Reserve System. 이게 바로 이제 governing body라는 겁니다. Governing body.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죠. Nominate one board member to be chair. 그 다음에 one to be vice chair. 그러니까 이 멤버 중에 chair랑 vice chair를 President 트럼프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About the Fed가 있는데 내려가 보면은 여기 vice chair도 있죠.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을 트럼프가 임명을 했다는 겁니다. Nominate 했다는 뜻이에요. President가 그런 권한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 Senate 상원, 상원은 무슨 권한이 있느냐? Confirm합니다. Confirm. 이 board member appointed by president. 그러니까 대통령이 내가 얘네 그 임명할 거야. 그럼 지 맘대로 다 해버리면은 얘가 독재자가 될 수가 있잖아요. 내가 얘 chair, 얘 그 vice chair 하겠다 라는 것을, 아 그거 말고도 뭐 다른 또 멤버들 있죠. 근데 그거를 이 Senate에서 confirm을 해줘야 됩니다. Confirm. 그러니까 상호 이제 다 그 견제가 되면서 이제 appoint가 되는 거죠. To start 십사 years term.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제 chair랑 vice chair를 이제 confirm한다. 그래서 이제 Senate는 confirm하는 역할을 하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얘가 뭐걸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얘는 confirm을 해주는 되고 얘가 nominate를 하고 그러면은 이제 그 멤버들 구성했으니까 실무진들은 여기 밑에 있는 거죠. 실무는 이 밑에 단계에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가 됐죠? 위에는 추상적인 법이 있습니다. 추상적인 법이 우리 현실까지 내려오는 거는 이게 현실화 되는 거잖아요.
법이라는 건 추상적으로 되어 있죠. 이게 현실화되는 작업을 하려면 사람이 필요합니다. 실무적으로 할 사람들. 그 사람 뽑는 게 바로 중간 단계 president나 Senate이 사람을 뽑고 그 사람들이 내려와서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게 Fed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Board of Governor랑 Federal Reserve Bank랑 에프오엠씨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역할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내려오면 selection and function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전체 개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법이 있고 President Senate이 있고 법이 있고 President가 nominate하고 Senate이 confirm하고 그 밑에 뽑힌 사람들이 이제 실무적인 일들을 한다라는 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